안녕하세요. 은지네다육입니다. 요 제가 지금 올려드리는 영상은 저희 어, 제 키핑장에 이렇게 재테크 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다육이에요. 이제 판매가 조금 아이들이 커서 밭을 꽉 채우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판매를 해달라고 해서 제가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은지네 다육은 음, 키핑을 하시는 분들이나 또 금 재테크 하시는 분들이 어느 정도 키워서 좀 판매를 원하시면 제가 올려드리는데, 앞전에 어, 마리아를 구매를 하셔서 이렇게 심어 놓으신 게 이렇게 뿌리가 다 내렸어요. 은지 엄마가 다육이는 잘 키우는 것 같습니다. 네, 다 내려서 네, 언춤 재테크가 많이 되고 있고, 또 음, 작은 아이들 이렇게 심으셔서 지금 요건 눈꽃이에요. 꽃눈이에요. 꽃눈. 네, 아유 예뻐지게 크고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많이 커팅을 하셔가지고 지금 뿌리 내리기 작전을 작업을 하고 있고요. 아이들이 이렇게 보니까 뿌리 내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실뿌리. 이제 요번 주 안에는 제가 심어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조금 제가 음, 커팅을 한 다음에 뿌리가 조금 어느 정도 나오면 제가 심거든요. 한 다섯, 여섯 가닥 뿌리 정도, 예, 요 정도 조금만 더, 요번 주 한 이, 삼 일만 더 기다리면 아이들 뿌리 조금 더 나오면 바로 심어서 살짝살짝 스프레이 하면 아이들이 뿌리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아유, 많이 하고 계시죠? 에보니도 이렇게, 예, 아유, 요 에보니 정말 이쁜 아이인데 요렇게 재테크 하셨고, 또 요렇게 자르셨고, 예, 요렇게 요것도 잘라야 되는데 아직 물기가 빠지질 않아서. 네. 자, 요 우리 매니아분이 키우시는 다육이를 제가 잠깐 올려드릴 겁니다. 가격은 제가 선정을 했습니다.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가격이나 뭐 제가 언춤 맞춰서 제가 가격 정, 가격을 정했고요. 자, 제가 올려드릴게요. 백십사 번 레오파드금 이두입니다. 커팅을 하셔도 되고요. 금 잘 들었죠? 밭에다가 꽂아놨더니 아이들이 예, 엄청나게 잘 성장을 했고요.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정도 돼요. 팔 센티미터. 잘 들었습니다. 가격은 레오파드금 이두고요. 십팔만 원입니다. 십팔만 원. 자, 그 다음에 백사십구 번. 번호가 이 밭에서는 좀 일, 어, 번호 순서대로 가기가 조금 헷갈려서 제가 번호 상관없이 순서대로 안 가겠습니다. 자, 십일 센티미터고요.
커팅해도 될 것 같고요. 환엽이고요. 상당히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백사십구 번 레오파드금 실버, 실버라고 많이 나오더라고요. 예, 엄청 이쁘죠? 네, 요렇게 자, 백사십구 번 이십만 원입니다. 자, 백사십오 번 세인트 루이스금이고요. 사이즈 팔 센티미터 나와요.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세인트 루이스금은 커팅하지 마시고 무지 나옵니다. 그러니까 자연자구 받으시면 자구 잘 달아요. 백십오 번 세인트 루이스금 십만 원입니다. 자, 백십육 번 축송금입니다. 금 잘 들었고 팔 센티미터고요. 환엽이고. 네, 엄청 잘 들었지요. 자, 백십육 번 축송금 칠만 원입니다. 잘 들었지요. 자, 백십칠 번 에보니 복륜금이고요. 복륜 잘 들었습니다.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층수마다 금 잘 들었고 약간 초록의 금입니다. 특이하게 예, 잘 들었습니다. 백십칠 번 십팔만 원입니다. 백십팔 번 에보니 삼반금이고요. 이두예요. 금이 아직 확 나오진 않지만 삼반 보이고요. 칠 센티미터고요. 이두 백십팔 번 에보니 삼반금 칠만 원입니다. 자, 백십구 번 호피 마리아금으로 구매를 하셨다 하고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예. 자, 요렇게 금이 잘 들었습니다. 백십구 번 칠만 원입니다. 호피 마리아금입니다. 자, 백이십 번 사이즈 칠 센티미터고요. 예, 금 잘 들었습니다. 삼반도 들었고 복륜도 들었고요. 약간 젤리 타입 같아요. 백이십 번 팔만 원입니다. 에보니 복륜금입니다. 자, 백이십일 번 에보니 삼반금이고요. 음, 펄감도 있고, 네, 환엽이고, 금도 잘 들었고, 칠 센티미터고요. 당연히 뿌리도 있고요. 백이십일 번 에보니 삼반금 육만 원입니다. 자, 백이십이 번 요것도 에보니 삼반금이고요. 사이즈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 요렇게 금 진행이 되면서 약간 젤리 타입으로 들어오고 있네요. 자, 환엽이고요. 백이십이 번 에보니 삼반금 오만 원입니다. 자, 백이십삼 번. 이게 어디에서 무슨 금이라고 그랬는데 제가 이름을, 예, 자구 층에 두 개 달려 있고 요렇게, 예, 젤리식으로 들어가는 아이. 자, 사이즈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젤리 타입가, 어이구야, 여 뒤에도 또 있네. 네, 십사만 원입니다. 백이십삼 번 에스피금 자구 세 개 달려있고 십사만 원입니다. 자, 백이십사 번. 백이십사 번. 자, 보시면 삼 반도 들었고 복륜도 들었고 펄감도 들었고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약간 요 아이도 젤리 타입입니다. 자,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네, 이렇게 들어가지요. 백이십사 번 이십오만 원 에보니 복륜금입니다. 자, 백이십오 번 세인트 루이스금이고요. 팔 센티미터 나오네요. 자, 백이십오 번 십만 원입니다. 물드니까 이쁘네요. 세인트 루이스금. 요거는 커팅하지 마시고 자연자구 받으세요. 백이십오 번 십만 원입니다. 백이십육 번 에보니 삼 반금이고요. 사이즈 팔 센티미터. 예, 어, 약간 펄감도 있고, 어, 요런 아이들을 삼 반이라고 하는데 금이 복륜으로 확 들어오지는 않았습니다. 복륜은 아닙니다. 삼 반이고 전체적으로 펄감이 있는 아이입니다. 백이십육 번 육만 원입니다. 자, 백이십칠 번 사이즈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호피 마리아금이에요. 호피 마리아금. 네, 요새 호피 마리아금 뒷장도 보시면 호피 들어가 있죠. 호피 마리아금 백이십칠 번 금 잘 들었어요. 속립장까지 금 다 잘 들었습니다. 네, 이렇게 백이십칠 번 십사만 원입니다. 자, 백이십팔 번 요것도 호피 마리아 금이고요. 살짝 요 아이하고는 조금 틀린, 네, 요렇게 전체적으로 다 들었고요. 사이즈도 좋네요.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백이십팔 번 십사만 원입니다. 백사십칠 번 이게 뭔 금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약간 주피터 닮아 보이기도 하고 뭔지 모르겠는데 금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금이 들어오고 있고 속립장도 변이 있고 자구 쪽도 하나 나오고, 예, 틀고 있습니다. 사이즈 구 센티미터고요. 백사십칠 번 십만 원 에스피금입니다. 백사십팔 번 에보니 삼 반금. 근데 조금 얘는 복륜후 백금이 조금 더 짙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칠 센티미터고요. 백사십팔 번 육만 원입니다. 자, 백이십구 번 세인트 루이스 금이고요. 자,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뻐요. 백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어우, 이쁩니다. 세인트 루이스 금 십이만 원입니다. 백삼십일 번 호피 마리아 금이고요. 자, 호피 제대로 들었죠? 사이즈 칠 센티미터고요. 네, 십만 원입니다. 호피 마리아 금 십만 원입니다. 자, 백삼십 번 마리아 중투금, 중투금 철화예요. 자, 입장에 보면 중투금 다 잘 들었죠? 네, 쫙 엮여갖고 뒤쪽은 생을 하나 달려 있고요. 네, 이렇게 사이즈가 네, 십 센티미터 나와요. 층수 보세요. 금 잘 들었습니다. 네, 백삼십 번 이십만 원입니다. 자, 백삼십사 번 소후랭금이고요. 금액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 잘 들었습니다. 소후랭금입니다. 요런 아이들이 소후랭금입니다. 네, 잘 보셨다가 소후랭금 잘 보셨다가 소후랭금으로 구매하셔야 됩니다. 칠 센티미터 사만 오천 원입니다. 자, 백삼십오 번 에스피금이고요. 슬쩍슬쩍 입장마다 금이 삼 반으로 펄감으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백삼십오 번 오만 원입니다. 자, 백삼십육 번 카사, 카사노바금이고요. 자, 칠 센티미터고요. 금 잘 들었어요. 네, 전체적으로 금 잘 들었죠? 네. 자, 앙증맞고 이쁩니다. 백삼십육 번 칠만 원입니다. 백삼십삼 번 에보니 금이고요. 팔 센티미터고요. 삼 반 펄감 금 다 잘 들었습니다. 요래 보시면 요래 금 보이시죠? 많이 들고 있습니다. 진행이 되고 있네요. 백삼십삼 번 칠만 원입니다. 자, 백삼십이 번 마리아 금이고요. 입장마다 줄이 네, 금이 다 들었어요. 한 개도 안 든 입장이 없이 다 들었고요. 사이즈 칠 센티미터고요. 네, 똥똥하니 예쁘네요. 백삼십이 번 칠만 원입니다. 자, 백삼십칠 번 에스피금이고요. 약간 젤리 타입이에요. 자, 요 뒤에도 자구 하나. 얘는 자연 자구를 잘 다네요. 자, 백삼십칠 번 에스피금 칠만 원입니다. 사이즈 팔 센티미터 나와요. 네, 그 다음에 백사십 번 에보니 금이고요. 입장마다 금 잘 들었고 속입장도 금 잘 들었고 여기에 금 요렇게 나오고 있네요. 자, 육 센티미터 나오고 오만 원입니다. 자, 백삼십구 번 소울행금이고요. 팔 센티미터 나오고 소울행금 잘 들었습니다. 소울행금도 금이 잘 들면 정말 이뻐요. 하얀 백으로 나와서 백삼십구 번 소울행금 오만 원입니다.
자, 백사십이 번 한엽 에보니 금인데 요거 생장점이 없어지면서 자구를 옆으로 요렇게 달고 있네요. 근데 잎장이 한엽에 금이 잘 들고 있습니다. 자, 사이즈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백사십이 번 한엽 에보니금 팔만 원입니다. 백사십일 번. 네, 여기는 올금입니다. 마리아 금인데 올금이고요. 그 뒤에 아이가 요렇게 금이 잎장마다 금이 중투식으로 다 금이 진행이 됐고요. 어떤 분들 보면 요 올금을, 올금을 파내고 고-, 여기에서 자구를 받는 그것도 전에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죠. 자, 십 센티미터고요. 백사십일 번 칠만 원입니다. 자, 백삼십팔 번 에스피 금이고요. 자, 사이즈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여기 뒤에 아이 하나 있고요. 또 어디 하나 있나? 예, 요 밑에도 하나 자구가, 예, 요 밑에도 자구가 하나 나오고 있네요. 자, 젤리 타입으로 약간, 어, 속잎장이 꼬이는 현상으로 몬스터식으로 나오는 아이입니다. 백삼십팔 번 십사만 원입니다. 자, 백사십삼 번. 백사십삼 번 에보니 금이고요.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고요. 삼 반 펄금입니다. 요런 아이들을 펄도 들어가 있고 금도, 어, 복륜도 아니고 약간 펄식으로 반짝반짝 금 들어가 있는 아이를 삼 반이라고 많이 하죠. 자, 백사십삼 번 에보니 삼 반금 팔만 원입니다. 자, 백사십사 번 사이즈 십 센티미터고요. 호피 마리아 금 복륜으로 들고 있습니다. 자, 가쪽으로 복륜으로. 일반 호피금하고 요 호피금하고는 좀 틀립니다. 자, 요렇게 보면 중화는 초록색, 양쪽은 금이 나오고 있죠. 복륜으로 나오고 요 아이 새끼 자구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백사십사 번 호피 마리아 금 복륜금입니다. 이십이만 원입니다. 백사십오 번 카사노바 금이고요. 사이즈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금 잘 들었습니다. 의외로 이쁩니다. 이 아이들. 약간 이거는 꼬이는 현상이 특징이에요. 네, 얘는 살짝 꼬이는 현상이 특징이고 백사십오 번 칠만 원입니다. 카사노바 금입니다. 자, 백사십육 번 에보니, 에보니, 호피, 아니 호피 마리아 금이고요. 오 센티미터고 아직 조금 작습니다. 호피 마리아 금. 예, 작은 거를 심어놨더니 뿌리는 있고요. 백사십육 번 칠만 원입니다. 오십 번 마리아 금이고요. 어, 요쪽 면에 약간 요쪽 면부터 금이 진행이 되고 있고 속잎장에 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이 속잎장으로 금이 진행이 되면서 나중에 후발성으로 속잎장에 금이 나오죠. 자, 백오십 번 칠만 원입니다.
어, 여기까지 매니아분 거 올려드렸고요. 요렇게 커팅을 해서 자구를 받는 아이들 중에 보니까 무지 아이들도 요렇게 금이 나오네요. 요 아이는 우리 매니아분이 몰개임금을 저한테 구매를 해 놓으신 건데 여기 잎장에 살짝 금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아이고, 요것도 이렇게 커팅해 놓으셨는데 요렇게 금이 나오네. 이거 보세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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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리아 금입니다. 자구에 금이 다 나오고 있어요. 이래서 살짝 살짝 금 있는 아이들을 커팅하는 아이인데 이렇게 금이 나오고 있네요. 여기 보시면 여기 금 보세요. 금 잘 보이시죠? 자, 요것도 또 커팅을 해 놓으셨는데 이렇게 요 아이의 위가 요거예요. 네, 요 아이의 위가 요건데 요런 아이를 커팅을 해서 뿌리를 내렸고 하나 모주 삼으셨고 그 다음에 여기 자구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달려 있습니다. 일곱 개가 달려 있네요. 자, 요거는 자구를 커팅을 해서 심어 놓은 세인트 루이스금. 네, 잘 크고 있습니다. 보세요. 이렇게 아이들 커팅해서 뿌리 내려놨더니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여기 또 매니아분은 이렇게 요즘 와서 핫한 이렇게 행복이를 이렇게 많이 심어 놓으셨네요. 우와, 이쁩니다. 이뻐요. 자, 요거는 돌기 마리아금. 요것도 마리아금인데 속잎장까지 금이 쫙 들어가고 얘도 잎장마다 금이 나오고 있네요. 요거는 몰개임금. 네, 이거 왜 이렇게, 어, 예. 이렇게 뿌리 쪽이 흙을 못 먹은 것 같으면 요렇게 봉우리로 조금 하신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뿌리가 많이 났네요. 이럴 때는 여기다가 쏙 눌러 놓으시면, 네, 이렇게 나오고. 잎장도 커팅을 하다가 망가지는 잎장 있으시잖아요. 그런 건 버리지 마세요. 어, 그냥 이렇게 밭에다가 나 어디 화분 위에다 얹어 놓으면 지가 알아서 커요. 죽을 놈은 죽고, 네, 여기 보세요. 여기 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네. 커팅하다가 망가진 잎장 또 갑자기 이렇게 아이들이 아파서 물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과감하게 그냥 이렇게 뽑아버리거든요. 이렇게 뽑아서 어, 잎꽂이라도 하려고 놔뒀더니 아이들이 이렇게 잎을 전부 다 잎을 도고 있네요. 네, 우와. 자, 요렇게 재테크를 하셔서 쌀뜨락 쌀뜨락. 아우, 얘는 요렇게 뭔 금인지 요렇게 이쁜 금이 나왔네요. 요렇게 여기가 얼굴인데 얼굴하고 안에 자구 나오는 거는 완전히 틀린 아이가 요렇게 나오고 있네요. 요렇게 재테크.
요거는 제 밭입니다. 이제 막 다 뽑아 파, 어, 팔아가지고, 네, 다시 또 정리해서 다른 아이로 심어야 되는데, 아우, 이뻐지고 있습니다. 뭐 올금이면 어때요? 그냥 제 눈에 이쁩니다. 예. 핑크핑크 물도 들고 있고, 요 아이 보세요. 네. 아유, 이뻐라. 네, 이렇게. 자, 요, 여기 재테크 하시는 분은, 어, 조금 이렇게 직장 다니시면서 하시는데, 어, 키우지를 못하셔서 제가 이렇게 조금 봐주고 있습니다. 근데 많이 커졌지요? 보고 계신가요? 네. 자, 엄청 이뻐졌지요? 이렇게 조금 무지가 나오는 아이들도 있어요. 금이 다 백 퍼센트 나오면 좋은데 또 안 그렇더라고요. 네. 여기는 커팅을 했는데 커팅한 자국이 안 보일 정도로 아이들이 철화가 다시 형성이 돼서 그 커팅한 부위를 다시 덮어주고 있습니다. 요 아이들도 다 커팅을 했는데 커팅하기 전보다 더 많이 커졌어요. 또 여기도 보면 이렇게 바깥쪽에서 봤을 때 제가 일자로, 어, 수직으로 칼을 넣어서 커팅을 했는데 지금 커팅한 면이 안 보일 정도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철화가. 네, 아우 세상에. 엘콘도 엄청나게 키우고 계시고, 네. 자, 여기 저희 매니아봉, 네, 다육이 올려드렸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예, 문자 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많이 많이 주세요.